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좀 드리고 싶은 얘기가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시기 때문에 어, 야 그래도 이제 와벳이란 사람이 동물병원 원장이고 수의사인데 되게 솔직한 것 같다, 정말 좋은 원장인 것 같다, 좋은 수의사인 것 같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하는데요. 사실은 저 말고 대부분의 동물병원의 선생님들, 수의사 분들이 다 그렇습니다. 다 그렇게 해요. 근데 이제 어떤 이유에서인지 여러분들이 그런 선생님을 못 만나셨거나 아니면 그런 분을 만나기 전에 병원을 옮기셨거나 뭐 이런 상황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다니고 있는 병원의 선생님을 어느 정도 마음을 결정을 하셨다면 좀 믿고 잘 따라가시면 그 선생님들도 나를 믿고 따라오는 사람을 돈벌이 수단으로 절대 보지 않습니다. 그런 수의사는 정말 아주 아주 극소수예요. 나를 믿고 따라오는 사람이라고 수의사가 느끼잖아요. 그러면 무한한 책임감을 <laughs> 느껴요. 그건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수의사들이 그렇습니다. 그 아이가 어디가 좀 안 좋다라고 하면 저도 잠을 잘 못 자요. 내 브이아이피 손님이 내일 수술이 예약되어 있으면 잠을 잘 못 자요. 머릿속에서 막 구상을 하느라. 아, 근데 내가 다니는 병원에는 안 그렇던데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 아직 나한테 맞는 병원을 못 찾으셨거나 아니면 내가 아직 그 병원에 단골이 아직 안 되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동물병원 사용설명서라는 거를 하는 이유가 지금처럼 여러분들에게, 보호자분들에게 동물병원의 그런 이용하는 방법, 좀 민낯도 좀 어떻게 보면 좀 가르쳐드리고, 동물병원을 이용할 때 좀 손해보지 않고 아니면 좀 수의사하고 소통하는 방법도 가르쳐주는 것도 분명히 있고, 그게 일 번이지만 이 번은 제가 동물병원에 대한 여러분들의 오해를 풀어드릴 목적도 있습니다. 동물병원이라 하는 사람들이 사기꾼이 아니다. 돈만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게 수의사고 동물병원이 아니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저를 통해서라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솔직한 얘기를 드리는 거고, 물론 소수의 제 눈에 너무너무 돈으로밖에 안 보는 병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보는 병원들 외에 아주 아주 평범한 동물병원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병원에 딱 갔는데 그 병원이 사기꾼 병원일 경우, 그 병원이 돈만 밝히는 동물병원일 가능성 별로 높지 않습니다. 근데 왜, 왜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주변의 얘기들이 왜 나는 동물병원 갔다가 막 뒤통수 맞고 뭔가 막 친절하지도 않고 뭐, 뭐 위생도 안 좋고 막 이슈 터지고 돈밖에 안 밝히고 막 왜 그런 일들이 많이 터지는지 아십니까? 와베쌤 말대로라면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정직한 병원들이 있고 이상한 병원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하는지 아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십 퍼센트 미만의 병원을 찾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
대부분의 그 십 퍼센트 미만의 병원들은 마케팅을 엄청 열심히 하고요. 후기도 엄청 많이 쓰고요. 더 대규모로 하고요. 티비에도 막 나오고요. 인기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보고 많은 분들이 가시기 때문에 뭐 여기서는 건강검진 하려면은 뭐 육 개월을 기다려야 된대요. 이 병원에서 슬개골 탈구 수술하려면은 육 개월 기다려야 된대요. 그런 데만 다들 가려고 하고 그런 데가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런 데를 가기 때문에 그런 병원들이 무조건 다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쏠리는 경향이 있고요. 여러분들 동네에 그냥 동네 병원 한번 가보세요. 누구 추천받지 말고 막 에스엔에스 막 검색하지 말고 그렇게 해서 그냥 간다면 그 병원이 이상하고 나쁘고 사기치고 돈만 밝히는 병원일 확률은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이거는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저를 포함한 제가 아는 수많은 동물병원, 대부분의 동물병원 원장님들은 정말 진실되고 정말 열심히 하시고 정말 철저하게 아이들을 위해서 자기의 시간과 열정과 에너지를 쓰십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병원들을 빨리빨리 찾으셔서 자기 지역에서 그런 병원들을 다니셨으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티비에 나왔다고 해서 유명하다고 해서 다 그런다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예를 든 거예요. 예를. 뭔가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다. 다 그렇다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저 잡혀가요. 궁금한 거 여쭤보면 지치고 귀찮은 내색 보이시기도 하셔서 질문하기 부담되더라고요. 제가 여기까지만 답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왜냐면 제가 조금 드릴 말씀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런 경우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는 그 병원과 그 선생님이 실제로 좋은 병원과 좋은 선생님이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선생님 입장에서 내 단골 고객도 아닌데 나를 너무 귀찮게 한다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진료를 보는데 이 아이는 되게 중해 보여요. 선생님 입장에서는 봤을 때. 그래서 이런 검사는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얘기는 듣지 않고 선생님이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는 절대 따라가지 않으면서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질문만 이렇게 한다라고 수의사가 느끼면 그게 어느 정도 누적이 되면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끝까지 친절하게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 어차피 내가 설명을 해도 이 사람은 따라오지 않을 것이고 본인의 생각대로만 갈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 선생님들은 질문을 좀 답변을 하기를 좀 거부하시고 빨리 끊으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옳다는 거는 아니지만 근데 그런 경우들이 실제로 많습니다. 왜냐? 수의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나는 그래도 선생님이 하라는 거 다 하는데? 병원에서 이렇게 검사하세요. 아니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라고 했을 때 그 얘기도 잘 듣고 잘 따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내가 뭔가 질문을 하면 귀찮아하고 뭔가 좀 그런다. 그러면 그 병원 다니실 필요 없죠. 다른 병원을 찾으셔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선생님들이 뭔가 진단을 내리고 이렇게 할 때 내가 계속 좀 그 선생님의 의견에 막 좀 따르지 않고 말을 잘 안 듣고 내가 독단적으로 만약에 그랬다 라고 한다면 그 부분도 한 번은 조금 생각을 해보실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일반적인 경우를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해드린 겁니다.